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저희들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또 허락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임을 저희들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 받은 자들로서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두려운 마음 혹은 분노의 마음들 들어올 때에 하나님께서 선한 마음을 우리에게 늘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과정 속에서도 감사의 제목과 또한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마음과 신뢰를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늘 우리 곁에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평안을 주기를 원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 저희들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어서 세상 그 무엇도 내 안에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평안을 빼앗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고 또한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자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마음 속에 연약해져가는 혹 죄악이 생기려고 하는 그 모든 마음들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22장부터 말씀입니다. 이튿날 아침 발락은 <clears throat> 발람을 데리고 바알의 신당으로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았습니다. 발람이 말했습니다. 저를 위해 여기에 제단 7개를 만들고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해 주십시오. 발락이 발람이 말한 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발락과 발람이 각 제단마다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씩을 드렸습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저쪽에 가 있는 동안 여기서 당신 제물 옆에 서 계십시오. 어쩌면 여호와께서 저를 만나러 오실 것입니다. 그분이 제게 무엇을 보여주시든지 제가 당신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고는 그가 홀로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을 만나시자 그가 말했습니다. 제가 제단 7개를 준비했고 각 제단마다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씩을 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넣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 말을 전하여라. 그래서 발람이 발락에게 돌아갔습니다. 발락은 모압의 모든 지도자들과 함께 자기 제물 곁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발람이 자기가 받은 계시를 말했습니다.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나를 동쪽 산지에서 데려왔도다. 와서 나를 위해 야곱을 저주하여라. 와서 이스라엘에게 저주를 퍼부어라. 라고 했도다. 하나님께서 저주하지 않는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저주하겠는가? 하나님이 저주를 퍼붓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저주를 퍼붓겠는가? 내가 바위산 꼭대기에서 그들을 보고 언덕 위에서 저들을 보니 이 백성은 홀로 거하고 자신들을 열방 가운데 하나로 여기지 않는구나. 누가 야곱의 티끌을 셀 수 있으며 이스라엘의 4분의 1이라도 헤아릴 수 있을까? 내가 의로운 사람으로 죽게 되기를 바라며 내 마지막이 그들과 같이 되기를 비노라. 발락이 발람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내게 무슨 짓을 하는 거냐? 내 원수들을 저주하기 위해 너를 데려온 것인데 네가 오히려 저들을 축복하는구나. 발람이 대답하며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제 입에 넣어주신 그대로 제가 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이제 어제 말씀에 이어서 이제 발람이 이제 발락에게 이제 나아가게 되죠. 이제 모압의 왕 발락에게 나아가서 발락이 원하는 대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할 준비를 이제 하는 거예요. 물론 발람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 발락은 그렇게 하리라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제단을 7개 만들고 이제 하나님께 번제물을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발람은 잠깐 한 곳으로 이제 이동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죠. 그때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게 일하고 임하시고 발람에게 할 말씀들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모압의 왕 발락에게 나아가서 그대로 전하게 되죠. 결국 하나님께서 모압 왕에게 말씀하셨던 것은 나는 나의 자손들인, 나의 자녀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발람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발락이 싫어하는, 당연히 싫어할 수밖에 없죠. 발락이 발람을 불러온 이유는 이스라엘을 저주해서 모압이 전쟁을 통해 이스라엘을 이기기 위해 발람을 데려왔는데, 그래서 저주하기를 원했는데 발람이 저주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는 모습을 보면서 발락은 화가 치밀었습니다. 발람도 자신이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길 원하시는 대로 발락에게 이야기하면 분명히 발락이 화를 낼 것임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로 하여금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그는 지금 모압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모압의 중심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의 말 한마디에 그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 대신 축복을 내려주길 원하시는 말씀을 알려준다 하더라도 만약에 발람이 본인의 생명을 구하려는 마음이 있었다면, 아, 내가 여기서 그래도 죽으면 안 되지. 내가 살아서 하나님을 더 열심히 해야지. 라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아마 발락 왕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말하진 않았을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있으니까 발락 왕에게 이렇게 저렇게 얘기는 하겠지만 아마 좀 돌려서 이야기하거나 조금은 소프트하게 말을 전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발락 왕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자신은 거기를 잘 빠져나오기를 나올 생각을 했을 수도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발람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들을 그대로 고스란히 발락 왕에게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내가 여기에서 죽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발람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는 생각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발락 왕에게 전하면 하나님께서 발락 왕의 마음을 변화시키셔서 그 말을 듣게 하시고 나를 살려주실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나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실 거야. 나를 지켜 보호하여 주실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발람의 고백을 들어보면 내가 한마디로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보게 돼요. 즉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살려주시던 혹 살려주시지 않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확신이 그 속에 있었던 겁니다. 조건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조건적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했던 것이 아니에요. 마치 에스더와 마찬가지죠. 에스더도 왕에게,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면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생각하며 유다인들을 살려줄 수 있도록 왕에게 이야기하기 위해 나아가는 모습을 갖죠. 우리는 쉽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내가 열심히 사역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내가 살아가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내가 바라는 일들을 이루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선하심을 내 마음속에, 내 삶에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끔 하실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은 그와 상관없이 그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즉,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게 되지 않다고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할 것이다. 무화과 나뭇잎이 다 말라도 나는 여호와를 즐거워할 것이다. 이와 같은 고백을 하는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즉 그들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그 모든 마음의 동기는 하나님을 경외해왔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한 것이지 어떠한 특정한 조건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하고 이렇게 해주시지 않으면 내가 안 하고 하나님의 일을 했으면 당연히 나에게도 좋은 일이 일어나야 하고 이러한 조건적인 관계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바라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일을 최선을 다해서 내가 감당하고 또 그 일을 내가 잘 해내 나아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꼭 들어주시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의 마음가짐 자체가 내가 하나님 열심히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거야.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내가 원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원망할 수 있겠죠. 하나님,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하나님, 내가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는데 하나님 나에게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라는 고백을 하게 될 때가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마음의 중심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 하나님의 사역을 왜 해왔는가? 나는 신앙생활을 왜 해왔는가? 축복을 받으려고 했는가? 내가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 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했는가? 즉 내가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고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그 모든 수고와 열심의 그 동기를 살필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명하게 잡혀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사역에 실망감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그 속에서 넘어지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하는 사역은 하나님이 좋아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해서 감당하는 것이지, 내가 바라는 무엇인가가 이루어지기를 원해서, 또 하나님께서 내 삶을 평탄하게 해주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것이 결단코 아님을 동기에서부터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발람도 그러한 신뢰함을 갖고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아무런 조건 없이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에 죽음을 불사하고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고스란히 발락 왕에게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내가 감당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야 하죠. 부모가 자녀들이 부모에게 잘하지 않는다고 자녀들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또 자녀에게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주고 너를 돌보았으니 너는 똑같이 내가 한 만큼 나에게 갚아야 된다 라고 생각하면서 조건적으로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들은 아마 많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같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마음이 이와 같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실 삶을 전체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 은혜와 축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헤아릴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위해 사역하고 수고한다 하더라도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전혀 없습니다. 이미 갚을 길이 없이 은혜를 빚진 자들이 더 받지 못해서, 더 뜻대로 하지 못해서 안달하고 하나님을 원망한다면 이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가 교회 사역을 하고 또 나에게 맡겨진 수많은 영적인 일들을 하고 주일 성수를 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내 삶이 편안해지기 위해서 축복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라는 그러한 동기를 가지고 모든 일들을 시작하게 될 때 우리가 그 속에서 하나님 왜 이렇게 내 뜻대로 안 됩니까? 라는 원망함을 갖지 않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배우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만큼 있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얼마만큼 나는 감사하며 살아가는가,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심을 통하여서 만약 나의 영적인 신앙의 모습이 흔들리는 때를 보낸다면, 나의 예배의 자리가 무너지고 있다면 그 동기로 다시 돌아가 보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나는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가? 이것을 먼저 내가 진단해보고 다스릴 줄 알아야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나타나는 모든 일들을 내가 다르게 변화시킬 수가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갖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조건 없이 하나님 사랑하게 하시고 조건 없이 하나님의 사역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과 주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을 나에게 부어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사랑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죽음을 무릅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 없이 전하였던 발람 선지자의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의 모습을 보면서 그는 죽으면 내가 죽으리라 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갔던 그의 순수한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기 때문에 그가 그러한 모습을 보였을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저희도 순수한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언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기 위한 신앙생활의 모습이 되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 만나고 싶기 때문에 예배의 자리도 나아오고 하나님 사역도 감당하고 기도의 자리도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부족한 중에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표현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